드디어 네 번째 레슨 수업의 내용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날은 제가 무릎이 조금 좋지 않아가지고 왼쪽에 잠스트 밴드를 하고 촬영을 하게 됐고, 날씨는 굉장히 좋고 화창한 날씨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포핸드 위주로 치고 있네요. 슬로우 모션을 봤을 때 다운되고 up되고 돌아나가는 과정, 이것은 왜 이렇게 편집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나름 봤을 때 괜찮은 자세였지 않았을까라는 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 포핸드가 이제 조금 보시다가 뭐 저도 지치고 보시는 분들도 왜 계속 포핸드밖에 안 치냐고 할 수 있는데, 앞으로 남은 영상들 중에서 포핸드 말고 백핸드나 기타 뭐 발리, 스매싱 빼고 대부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만 참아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만큼 이제 포핸드가 기초가 되고 너무나 중요한 샷이다라는 것을 이제 직감하는 그런 부분이 동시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날 역시 이제 각도 문제로 인해 가지고 좀 많이 보이진 않지만 벌써 4회차인데 뭐 많은 것을 기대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 볼수록 뭐 조금 뭐 좌절할 만한 그런 샷들이 많네요. 매 순간 엄청 열심히 쳤다고 생각이 되는데 미스 샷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이 이제 바로 타인이 보는 객관적인 관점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드디어 이제 백핸드로 갔네요. 지금까지 포핸드에 비해서 백핸드 자세는 좀 이상한데 공이 조금 빠름을 느낄 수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도. 그리고 좀 더 샤프하게 날아가죠. 네, 네트 쪽으로 쫙 깔려가지고 땅 온다 실어서 땅 뭐 그런 것들을 주문을 받고 했던 것 같습니다. 공이 조금 나쁘지가 않아요, 이거는. 피니쉬도 나쁘지 않고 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백핸드가 훨씬 더 어렵다는 메커니즘, 백핸드 이론이 어렵고 아무래도 이제 왼쪽보다 오른손잡이라서 오른손 사용이 더 쉽다고 생각을 했는데, 포핸드를 뭐 애초부터 잘못 배우고 흉내만 내서 그런지 백핸드가 공끝이 더 좋은 거가 제 자신이 봤을 때도 이렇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제 다 단조로운 이제 포핸드만 치다가 백핸드 쪽으로 공략하는 샷을 연습을 할 때 좀 재미가 있었던 것 같고, 대부분의 샷들을 포핸드만 치다가 왼쪽 근육 이제 정반대 대비적인 왼쪽 근육 위주로 쓰다 보니까 왼손 팔목, 왼손 팔꿈치 뭐 이렇게 쓰다 보니까 조금 더 안 썼던 근육을 쓰니까 좀 더 편안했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딱 하는 느낌이 빡 이래 들어가야지. 맞죠, 맞죠? 그렇지. 말고 팔이 나와야죠. 그렇지.
늘 쓰는 오른쪽 근육이 아니라 왼쪽만 쓰니까
칠 때 절대 몸이 먼저 돌면 안 돼요. 얼굴 보고, 그렇지.
포핸드에 비해서 백핸드가 좀 편안하게 구사됐던 그런 날이었던 것 같고,
얼굴 보고, 그렇지. 친 다음에 이제 몸이 따라 돌아야죠. 약간. 맞죠?
공을 좀 더 이렇게 채 가지고 이렇게 쳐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한 레슨이고요.
그래서 친 다음에 몸이 따라 돌아야지. 내가 칠 때 같이 돌아보면 안 돼요.
크게 뭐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그런 꿀팁 같은 건 없죠.
그렇지. 그냥 팔로만 친다 생각하고 집중하고. 그래.
그 현실을 전달 드리기 위해서 했던 겁니다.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 보고.
다만 영상만 보는 것에 국한되지 않고 이렇게 나와서 치는 것이 굉장히 효율적이기 때문에
둘, 셋. 그렇지. 그렇게. 하나, 둘, 셋. 좋았어. 둘, 셋.
야외 코트의 레슨, 그런 장단점을 실제로 간접 체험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 팔만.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오른쪽 골반 그대로 있고, 둘, 셋. 그렇지. 둘, 하나, 둘, 셋.
네, 이날은 이제 포핸드 절반 치고 백핸드 이렇게 절반 치고, 이날 역시 편집을 해보니까 5분이 채 안 되는 시간, 슬로우 모션도 몇 개 집어넣어 봤습니다만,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 둘, 셋. 오케이. 다시. 그렇지.
아무튼 뭐 말과 섞어 가지고 이렇게 포핸드 백핸드 영상 이렇게 네 번
그렇지. 팔만. 그렇지. 자, 우리 오늘 마지막으로 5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그렇지. 자, 헤드만 빨리 나와야지.
설명이 보여드렸던 것 같고, 죄송합니다.
헤드만. 그렇지.
제가 제 영상을 좀 보다 보니까 말이 좀 꼬였는데, 대본 없이 하는 이 내레이션, 한 번 더 이해를 부탁드리겠고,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번 다섯 번째 5회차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둘, 셋. 오케이. 잘했어, 오늘.
고맙습니다.